아이고! 안녕하세요. 여기혁이의 혁입니다. 오늘은 네, 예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한번 언급했던 요 녀석을 리뷰 한번 해보려고 네, 빠르게 갖고 나왔습니다. 이게 국내에서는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자 네, 이 날씨에도 부랴부랴 나왔습니다. 서커스 트리포드 레귤러 사이즈의 폴대예요. 기존에 텐트마크 디자인 그 TCDX 쓰시는 분이 많을 텐데, 요거 요거 TCDX 요거를 쓰시는 분이 많을 텐데, 요거는 이 중간에 기둥을 없애고 벽 쪽으로 다리를 세워가지고 공간을 확보해주는 뭐 새로 나온 핫한 아이템이더라고요. 이게 원래는 일본에서는 한 올 초에 나왔었던 것 같은데, 작년에 나왔었던 것 같은데 국내에서는 이게 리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게 뭐지? 하고 봤더니 일본 사람들은 이미 많이 사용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왔습니다. 일단은 구성품을 한번 보겠습니다. 요 삼각대 tripod가 있고, 그리고 다리가 세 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고정해주는 약간 좀 작은 팩인데 엄청 작은 팩이에요. 요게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. 네, 세 개. 구성은 진짜 단순합니다. 그리고 얘가 좀 특이한 점은 폴대 끄트머리에 이렇게 끈이 있는데, 요 끈은 이제 세워놨을 때 밖으로 이렇게 밀려서 이렇게, 이렇게 쓰러지지 않게 해주는 거거든요. 요거는 나중에 설치를 하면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네, 네, 그럼 설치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, 일본 사람들은 보니까 구멍을 뚫어 가지고 뭐 뭔가를 박아서 여기다 이렇게 끈을 매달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막 망가뜨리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끈을 묶어 가지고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려고, 다른 방법으로 그 고리를 걸어 보려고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 걸어서 이렇게 내리면은 이렇게 중간에 랜턴을 달거나 뭐 선풍기를 달거나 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일단은 기둥을 이렇게 두 개를 세팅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끼고, 이것도 사이즈에 맞춰서 여기다 이렇게 낍니다.
그 다음에 위치를 잡고 마지막 하나도 세팅을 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세우는 겁니다. 균형에 맞춰서 밀리지 않게. 네. 그 다음에 서커스 텐트가 기둥 하나로 세우잖아요. 근데 요건 요렇게 세 개로 세우는 거예요. 일본에서 어떤 분이 리뷰한 걸 보니까 한쪽을 빼놓은 다음에 이렇게 덮어서 세우더라고요. 그게 가장 편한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똑같이 중간에 기둥을 하나 빼고 이렇게 일단은 눕혀 줄 겁니다. 그리고 요 작은 게 왜 필요하냐면은 이게 세울 때 이게 폴대가 이렇게 밖으로 밀려가지 않게 여기 끈이 있거든요. 여기 끈을 이렇게 안 밀려가게 안에서 이렇게 박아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워놓은 다음에 이 위로 이렇게 덮어 올리는 겁니다. 요 티피텐트 쓰실 때 중간에 팩 바꾸고 길이를 맞춰 가지고 팩을 먼저 박고 시작하잖아요. 근데 그 과정은 아예 안 해도 되긴 해요. 자, 그 다음에 요걸 올리는 겁니다. 요렇게 이런 식으로. 짠. 그 다음에 와, 이거 텐, 세팅이 훨씬 쉬운데요? 딱 세 군데, 포인트 되는 세 군데를, 와, 진짜 빠르다. 짠. 나머지 두 군데는 그냥 알아서 당겨 가지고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와, 얼마나 걸렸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끝났습니다. 엄청 빠르게 쳤어요. 자, 이 중간에 폴대가 없는 겁니다. 조금 세팅을 해 놓고 약간 디테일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네, 이제 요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.
이게 중간에 원래 폴대가 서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폴대 없이 중앙에서도 이렇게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구매할 때 어떤 분이 댓글로 그렇게 달아주셨어요. 이거 상상 이상으로 무겁다고. 팔 점 구 킬로그램인가? 무거워봤자 얼마나 무겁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<laughs> 생각보다 진짜 상상 이상으로 무겁긴 무겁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세팅하는 게 엄청 빨라졌고, 이게 뭐 각 잡아주는 것도 없이 바로 세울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제가 포인트로 tripod로 하면 좋은 점이, 이렇게 저는 이게 매듭을, 이거 선풍기도 이렇게 매듭을 일단 해놨는데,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중간에 달아서 폴대 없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써보려고 갖고 왔는데, 지금 좀 높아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중간에 이렇게 선풍기를 달고 좀 위쪽에다가 이렇게 좀 깔끔하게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. 옛날에 기둥이 있을 때는 옆에다 놓거나 막 이랬잖아요. 근데 이렇게 놨을 때는 겨울철에 난로를 딱 정중앙에다가도 놓을 수가 있고, 선풍기를 딱 정중앙에서 이렇게 밑으로 쏴줄 수도 있고, 요 부분 때문에 네, 요 tripod를 구매한 이유도 있고요. 거기서 추가로 또 한 가지 요 사이즈 비교를 해드리려고 폴러 텐트도 갖고 왔어요. 왜 대부분 폴러 two-man 텐트 많이들 갖고 계시잖아요. 근데 어떤 분이 예전에도 이 서커스 텐트 안에다가 어, 폴러 two-man 텐트 설치할 수 있냐 그렇게 물어봐 주셨는데, 기둥이 있을 때는 좀 힘들었지만 이렇게 기둥이 없을 때는 가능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갖고 왔습니다. 한번 갖고 와 보겠습니다. 미리 세팅을 했습니다. 세팅을 해서 이제 이 안에다 한번 넣어 보려고 하는데, 한번 얼마나 자리를 차지하는지 볼까요? 네, 보시면은 원래는 집어넣을 수가 없었는데 중간에 기둥을 없애니까 네, 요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. 짜란! 여러분 보이시나요? 이 TCDX 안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. 와, 그러면은 여기다가 간단하게 솔캠이나 미니멀로 다니시는 분들은 짐을 놓고 여기다 살짝 작은 테이블 놓고 이렇게 쓰실 수가 있는 거죠. 레규, 이게 근데 사이즈가 두 개가 있는데 잘 보시고 수-, 주문을 하셔야 되는데, 이게 TCDX mid plus 사이즈가 있고 이건 레귤러 사이즈예요.
근데 미드 플러스는 얘보다 더 큰 거예요. 신형으로 나온 건데 기존에 쓰고 계신 분들은 다 레귤러 사이즈를 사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저는 해외 구매로 샀지만 무료 배송으로 해가지고 한 십오만 원 돈 그 정도에 샀습니다. 물론 가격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니지만 좀 활용도 면에서 엄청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요번 가을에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한번 다녀볼까 합니다. 한번 세팅을 해봤는데요. 오, 생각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말씀대로 무게가 살짝 단점이긴 합니다. 네, 여러분 그러면은 다음에 또 참신하고 재미있는 장비가 있으면은 네, 찾아봐서 이렇게 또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고요. 와, 오늘 또 폭염이라서 빨리 철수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. 아, 덥다.